자, 이번 시간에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에서의 활용, 어, 도형에서의 활용 파트를 한번 살펴볼 건데, 도형에서의 활용 파트, 자, 크게 뭐 넓이의 최대 최소 또는 둘레의 최대 최소 뭐 이렇게 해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는 이런 함수가 주어졌고, 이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싼 이 부분 안에다가, 자, x축과 이 함수로 함, x축과 이 함수에 동시에 내접하는 이런 직사각형을 그렸고, 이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어, 이거 그 최대값을 어떻게 구하냐? 일단은 자, 이차함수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차함수에서는 대칭축이 정말 중요해요. 자, 대칭축이라 하면 꼭지점의 x좌표가 되겠죠. 그쵸? 대칭축 먼저 잡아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반의 제곱 만들고 없애줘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밖으로 뽑아주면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이 함수 대칭축 어디다? 삼이 되겠다. x는 삼이 될 것이고, 자, 이거 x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되죠? x축과의 교점은 인수분해해보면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니까, 자, x축과의 교점은 영이 되는 부분 x는 영하고 x는 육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여기서 일단은 우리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를 전부 다 잡아줘야 돼요. 이때 우리 C점의 좌표를 임의로 어떻게 볼 거냐면 A, 지금 C점은 요 그래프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를 A라고 보면 y좌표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야라고 볼 수 있겠죠. 됐나요? 자, 여기 좌표가 뭐다? 여기가 A다. 그러면 지금 요 길이는 우리 어떻게 잡을 수 있지? 요 길이는 A에서 삼을 뺐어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얘가 지금 대칭축이니까 그럼 이 길이도 어떻게 돼요? 얘랑 똑같이 A 마이너스 삼이 돼요. 됐나요? 아, 그렇다면 자, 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볼 수 있죠? 가로의 길이는 A 마이너스 삼을 몇 배? 두 배. 얘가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죠. 얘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자, 플러스 세로의 길이를 볼 건데 세로의 길이는 요 C점의 Y좌표가 세로의 길이가 되겠죠. 지금 C점이 A, 지금 Y좌표가 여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되는 거니까 요 길이 자체가 Y좌표가 되겠네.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이렇게 될 거예요. 얘가 가로의 길이, 얘가 세로의 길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 몇 배 해주면 되냐면 두 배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를 이렇게 해서 두 배를 해주면 되고, 됐나요?
그래서 요 함수의 지금 뭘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냐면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돼요. 대신에 지금 a를 여기다가 잡았어, 우리. 맞나요? 지금 a가 요 대칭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어요. a는 어디랑 어디 사이에 들어있게 되죠? a는 삼하고 육 사이에 들어있다. 자, 우리가 직접 식을 세울 때는 그 변수의 우리가 <coughs> 잡은 그 미지수 변수의 범위를 꼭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정리를 해보면 두 배의 안에 이 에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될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밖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여기 팔 에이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함수의 요 a는 삼에서 육 사이의 요 범위 안에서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돼요. 그럼 당연히 꼭지점 잡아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팔 에이, 우리 반의 제곱 만들죠. 반이 사니까 제곱 만들고 만든 거 다시 없애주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마이너스 이에 여기까지가 뭐로 묶이냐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으로 묶이고 얘가 밖으로 나가겠죠? 자, 밖으로 삼십이가 되어 나가네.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이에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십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거 a가 삼에서 육 사이에서의 최대값이 되겠어요. 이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함수고, 꼭지점의 좌표가 어디냐면 사, 이십이 되죠. 자, 우리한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라고 했냐면 삼에서 육 사이 삼, 자, 사를 기준으로 삼, 육은 좀 더 멀리 있겠네요. 요 사이에서 그래프에서 가장 높은 점, 최대값은 a가 뭐일 때, a가 사일 때 이십이 되겠다. 그쵸? 그래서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 얼마다? 넓이의 최대값은 이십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게 되겠어요. 일 번 문제와 비슷한 문제예요. 자, 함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라고 주어졌고, 자, 요 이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요 안에, 자, 요 이차 함수와 x축에 동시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그려놨고, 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요 점의 좌표를 먼저 a, 자, 요 그래프 위에 점이기 때문에 여기다 잡아줘야 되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라고 볼 거고, 이차 함수는 대칭축이 정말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기는 지금 대칭축 자체가 y축, x는 영이 되겠죠. 그쵸? 맞나요? 자, 그 상태고 지금 여기가 영, 여기 좌표가 a가 되기 때문에 요 길이 자체가 얼마죠? 요 길이가 a예요. 그럼 요 길이도 똑같이 얼마지? a가 되겠죠. 그래서 이 직사각형은 가로의 길이가 이 에이가 되고, 자, 세로의 길이는 C점의 y좌표가 그대로 세로의 길이가 될 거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가로 더하기 세로를 두 배를 해줘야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되고, 맞죠? 이때 a의 값의 범위를 살펴볼 건데, 자, 요거 지금 a의 값은 영하고 요 값 사이에 있는데, 자, 요 값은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는 영. 잡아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x좌표 이 또는 여기 마 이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래서 여기 지금 a의 좌표 여기다 잡았는데 a의 좌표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다? 영하고 이 사이에 있다. 이거 반드시 써줘야 돼요. 서술형이면 자, 요거 안 쓰면 아마 일 점 깎이게 될지도 몰라요. 자, 이때 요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일단 전개해보면 두 배의 안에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이죠. 자, 이 함수 요 범위 안에서 우리 뭐 구할 거냐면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일단 꼭지점 좌표부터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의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자, 반의 제곱 만들고 없애고 팔은 밖에 원래 있었고 마이너스 이에 여기까지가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일은 지금 완전 제곱 쓰기 필요 없으니까 밖으로 내보내면 플러스 이 플러스 팔이 돼서 마이너스 이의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십 이런 그래프가 되죠. 그쵸? 자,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 꼭지점의 좌표가 일, 십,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되겠네. 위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될 텐데 꼭지점의 좌표는 현재 일, 십인 상태고 우리 a의 범위 어디랑 어디 사이에서 보냐면 영에서 이 사이에 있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 가장 높은 거 보는 거죠. 자, 영에서 이 사이에서 요렇게죠. 여기니까 가장 높은 곳 a가 일일 때 최대값 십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은 십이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넓이의 최대값이 아니라 길이의 최대값이 되겠죠? 길이를 구해놓고 쓰면 넓, 넓이의 최대값이라고 했네. 그래서 길이의 최대값이 십이 되는 거예요. 자, 쌤이 지금 직각삼각형이라고 써놨는데 우리 자, 도형에서의 활용 파트에서 직각삼각형이 보이면 자, 쓰는 거 딱 두 가지예요, 거의. 일단은 직각삼각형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피타고라스의 법칙이죠. 그쵸? 자, 이걸 사용해서 풀던지 또는 직각삼각형이 보인다. 직각삼각형이 보인다. 그럼 닮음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요 문제는 닮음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될 거고, 자, 살펴보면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요거 지금 비씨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가 주어진 상태예요. 요때 요 직각삼각형에 내접해 놓은 요 직사각형이 있어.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이 직사각형을 그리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요 안에 내접해서 그리려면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더 길쭉하게 그릴 수도 있고. 자, 어쨌든 이런 직사각형 중에 넓이가 최대인 직사각형 찾아서 그 넓이를 구해라 라는 건데, 일단은 자, 직사각, 직사각형 넓이 구하려면 가로랑 세로를 알아야 하죠. 가로의 길이를 x라 하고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우리 지금 여기서 요 큰 삼각형하고 요 작은 삼각형은 서로 어떻죠? 닮아 있어요. 맞나요? 요 큰 에이비씨라는 삼각형과 요 디에프씨라는 삼각형은 서로 닮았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뭘 볼 거냐면, 자, 여기서 자, 에이비 대 비씨는 여기서 Y 대 에프씨 이렇게 닮은 비를 쓸 수 있는데, 지금 우리 에이비의 길이를 모르는데 에이비의 길이 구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되죠. 여기 피타고라스 이용해주면 빗변의 길이에 제곱 마이너스 팔의 제곱, 여기 루트 씌워주면 나오고 백에서 육십사 빼주면 삼십육, 루트 삼십육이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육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육 대 팔은 육 대 팔은 자, 여기 y 대 에프씨, y 대 에프씨인데 요 에프씨의 길이는 전체 팔에서 x를 빼준 값이 되겠죠. 그래서 팔 마이너스 x야 라고 볼 수 있고, 요거 약분해주면 삼 대 사는 y 대 팔 마이너스 x야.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으니까 사 와이는 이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야 라고 볼 수 있죠. 그쵸? 그래서 y를, y를 양변 사로 나눠주면 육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야. 이렇게 해서 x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됐나요? 자, 요때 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넓이의 식 x 곱하기 y로 잡을 수 있는데, 자, x 곱하기 y 대신에 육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를 이용해서 우리 풀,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죠. 그리고 x의 범위 어떻게 되냐면, 자, 요 길이를 x로 잡았어. 자, x의 길이 영에서 당연히 팔 사이에 들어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써주면 되겠네요. 자, 넓이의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일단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될 거고, 여기서 우리 꼭지점 잡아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묶어주면 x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죠? 맞나요? 그리고 곱해주면 다시 육 엑스가 되니까 그리고 여기 플러스 반의 제곱 만들고 없애고 이렇게 잡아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요까지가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고 요 밖으로 지금 완전 제곱식에서 필요 없는 애 밖으로 빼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하고 마이너스 십육이랑 곱해지니까 십이 이렇게 빠지게 되겠네요. 자, 이 함수 지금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중이고 요거 위로 볼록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사, 십이인 이차 함수인데 우리 영에, x가 영에서 팔 사이에 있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넓이의 최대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영에서 팔 사이에서 이 함수 최대값 x가 사일 때 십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은 십이야 라고 말을 해줄 수 있겠고, 만약에 그때 x값까지 구해야 된다고 하면 x는 얼마죠? x는 사일 때 넓이의 최대값은 이렇게 돼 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도 이런 직사각형 안에다가 이렇게 내접시켜 놓은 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고, 자, 앞에서 했으니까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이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이 넓이를 구하려면 당연히 뭘 알아야 되냐면 가로하고 세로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라고 놓을게요. 그럼 지금 요 길이는 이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도 요 큰 직각삼각형과 여기는 요 작은 직각삼각형은 서로 어떻다? 닮음이다. 그렇기 때문에 큰 직각삼각형의 여기 밑변 대 높이의 비인 이십 대 십, 즉 이 대 일하고 요 작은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비인 이십 마이너스 x 대 y가 서로 어떻죠? 같겠죠? 그럼 이렇게 내항의 곱 이십 마이너스 x와 외항의 곱 이와이가 서로 같을 테니까 y는으로 정리해주면 양변 이로 나눠주면 되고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coughs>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겠어요. 자, 넓이의 최대값. 넓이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와 세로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가로 x, 세로 y, 얘가 넓이가 될 거고, 자, x 곱하기 y 자리에다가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를 대입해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자, 함수 이렇게 잡았을 때 x의 범위는 당연히 길이기 때문에 영보다 크고 요 밖으로 벗어날 수 없으니까 이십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최대값 구하는 문제니까 꼭지점 잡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반의 제곱, 반은 마십이니까 제곱하면 이렇게 만들고 없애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까지가 x 마이너스 십의 제곱, 요거 밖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서 빼주면 플러스 오십 이렇게 되겠죠. 자, x의 범위는 영하고 이십 사이라고 했어. 이 함수 이차항의 계수 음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인 함수고 꼭지점의 좌표가 십, 오십. 자, 우리는 x 영하고 이십 요 사이에서 살펴보는 거니까 최대값, 가장 높은 값 x가 십일 때 오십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넓이의 최대값은 오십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미터라고 단위가 써 있으니까 넓이 최대값 오십 제곱미터 여기까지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